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드디어 몇 시간 뒤면 미국 LA 콘서트가 진행되는데요. 무대에서는 임영웅님도 설레고 떨리겠지만 그날을 기다리는 우리 별빛님들도 왠지 더 설레고 더 떨리고 더 궁금한 것 같네요. 과연 이번 LA 콘서트의 모습은 어떨까요? 지난번 I am 히어로 전국 투어 콘서트와 앵콜 콘서트 사례를 생각해보면 전혀 다른 콘서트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콘서트 구성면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당시 크게 달라진 점이 군에 간 영광씨가 화려한 댄스 무대를 선보였다는 거였죠. 이번 LA 콘서트에서도 영광씨가 등장할지 정말 궁금한데요. 군부대에서 지난번 공연을 잘했다고 포상휴가를 받아서 LA까지 날아올 수 있을지, 아니면 이번에는 축하 영상으로 대신 보내주셨을지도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A bientôt 영상 역시 변화를 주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에는 어떤 내용을 담았을지, 임영웅님의 무술 솜씨와 연기력을 또 볼 수 있을지 이래저래 궁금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버전마다 차이가 있었던 것은 전국 투어 할 때는 무더운 날씨를 생각해 시원하고 경쾌한 여름 노래, 댄스 노래 메들리가 있었고, 앵콜 콘서트 때는 12월 연말인 점을 감안해 크리스마스 관련 노래가 메들리로 소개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외국에서 하는 공연이니만큼 한국적인 정서, 고향, 그리고 추억이라는 내용을 다룬 노래들이 나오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특히 임영웅님이 부른 고향으로 가는 배 노래가 떠오르는데 아마도 추석 명절, 설 명절에 불렀던 고향 생각나는 노래를 선보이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또한 외국인이만큼 유명한 팝송이나 데스파시토 등 외국 관람객들을 위한 무대도 추가로 준비하지 않았을까 전망해 봤네요. 이번 LA 콘서트장을 찾아 직접 관람하시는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임영웅님의 하늘색 응원봉으로 열심히 응원하시고 아름답고 멋질 임영웅님의 콘서트를 마음껏 즐기고 가슴에 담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임영웅님의 콘서트 성황리에 잘 마치고 현지 언론과 현지인들의 극찬을 기대하며 무사히 잘 돌아오시기를 염원하며 오늘 종합뉴스 다양한 소식으로 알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은 1월 가수별 서클지수 점유율 탑 400에서 4.5%의 점유율을 기록하며 2위에 올랐는데요. 임영웅님은 400위권 내 총 14곡을 올려놓으며 차트 장악력을 제대로 보여주었네요. 임영웅님은 앞서 지난 12월까지 8개월 연속 음원시장 점유율 1위의 대기록을 세운 바 있는데, 이번에는 1위가 8.7%의 점유율을 기록한 뉴진스로 모두 6곡을 올렸고, 임영웅님에 이어 윤하, 아이브 순서였습니다.
다음 뉴스는 tvN 임영웅님 등장 소식입니다. 금요일 밤 10시에 방송하는 tvN 예능 프로그램 출장 15야 퀴즈 코너에 임영웅님이 인물 코너 문제로 출제되었는데요. 출연자가 너무나 쉽게 맞추며 임영웅님의 인기를 제대로 보여주었네요. 20년 경력의 베테랑 게임 전문가가 전국 방방곡곡 어디든 직접 찾아가는 무제한 레크리에이션 서비스로 각양각색 퀴즈부터 기상천외한 스포츠까지 여러가지를 담아내는 버라이어티 예능 프로그램인데요. 이날은 사진을 보고 누구인지 맞추는 인물 퀴즈가 있었는데 임영웅님 사진을 보고 1초도 안 되어서 맞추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제로 그동안 임영웅님은 퀴즈 코너에 자주 등장했는데요. 임영웅님의 노래를 전주만 듣고 맞추기, 임영웅님의 신체를 보고 연결시키기 등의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이번에 퀴즈에 사용된 사진은 임영웅님 소속사 프로필에 있는 흑백 사진이었는데 팬들은 최근에 촬영된 새로운 사진을 써도 좋을 것 같다며 이제는 단골로 퀴즈에 출연하는 임영웅님을 보면서 그 위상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다고 전했네요. 다음 뉴스는 쇼츠 소식입니다. 2월 10일 저녁 0시에 반가운 쇼츠 영상이 공개됐는데요. 좀 당황스러우시겠지만 턱수염 뽑는 ASMR 편이었습니다. 마치 대학생으로 돌아간 듯 짧게 깎은 머리 덕에 더욱더 어려 보이는 임영웅님은 초록색 후드 티셔츠, 투명한 뿔테 안경으로 영락없는 대학생 포스를 풍겼네요. 평소와 다르게 완전히 낮은 목소리로 말하는 임영웅님, ASMR 촬영을 할 거고 턱수염을 뽑을 거고 한 500개쯤 뽑을 예정이라고 전했는데 일단 쪽집게로 턱 아래에 털을 비벼서 소리가 나는지 들려주고 하나를 뽑는데 어떤 소리가 날까 귀를 기울였더니 털이 빠지는 소리는 아니고 털 뽑고 아파서 소리 지르는 임영웅님의 재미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웃음을 전하고 싶은 임영웅님이 개그감과 잔망미를 제대로 보여준 순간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임영웅님이 집에서 어떤 영상을 만들까 고민하다 살신성인 정신으로 본인의 고통을 선택한 것 같은데 비록 몸은 LA에 가있지만 마음은 팬들과 늘 함께해요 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 같습니다. 털을 뽑아도 안 뽑아도 귀엽고 사랑스러운 임영웅님, 매일 저녁 0시에 반가운 영상을 올려주어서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잘 보고 있네요. 한편 팬들은 정말 현실 웃음이 터졌다며 귀엽고 500개를 뽑겠다는 허세를 보여주면서부터 웃음이 나왔다고 전하며 임영웅님이 왜 저러는지 당황스럽고 잔망미가 흘러넘쳐서 근래 최고로 크게 많이 웃은 것 같다며 오도방정, 깨방정, 정말 사랑스러운 막내 아들 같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한편 얼마나 아팠을까 걱정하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앞으로 절대로 수염 뽑지 말라며 엄마 마음, 할머니 마음으로 임영웅님을 어루만져주는 분들도 계셨네요. 한편 너무나 어려 보여서 수염도 안 난 고등학생 같아 보인다며 멀쩡한 얼굴 개그감 넘치게 바꾸는 모습도 재미있고 시트콤 한 장면을 보는 것 같다면서 시작부터 재미있는 모습으로 즐겁게 해주어서 고맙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임영웅 팬클럽 영시대 위드 히어로 대전세종은 8일 대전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겨울 의류를 기탁했다고 하는데요. 이 기부 물품은 한파로 어려움을 겪는 쪽방촌 거주민들에게 지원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위드 히어로 대전세종은 2020년 6월부터 4년째 기부를 이어오고 있는데 따뜻한 목소리로 위로와 격려의 노래를 부르는 가수 임영웅님의 팬이 된 것에 감사하며 임영웅님의 선한 영향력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세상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기부에 동참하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한 임영웅 팬클럽 영시대 위드 히어로 대구 경북 회원들은 돌봄 어르신 400세대를 대상으로 1,300만원 상당의 히어로 든든 영양꾸러기를 제작하고 전달하는 자원봉사를 펼쳤는데요. 식사 문제 및 영양결핍을 예방하고 어르신들의 특성을 고려해서 식사에 편리한 영양죽, 식혜, 영양제를 전달했습니다. 특히 건강한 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어르신 세대의 회원들을 직접 방문하며 안부를 전하고 정서적인 지원도 함께 전했네요. 그동안 영시대 위드 히어로 대구 경북은 3년째 지속적인 참여로 지역사회를 위한 선한 기부와 봉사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회원들의 소중한 후원금으로 지역의 나눔 실천을 함께할 것이라고 전해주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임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